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코딩으로 우주정복의 비제이 코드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앱인벤터를 좀 기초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좀 알아가 보는 시간을 이제부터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저번에는 아 이런 게 앱인벤터다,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조금 해봤고요. 오늘부터는 아주 이제 기초적인 부분을 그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서 여기 팔레트에 있는 수많은 기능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꼭꼭 씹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부분에서 나오는 것들을 조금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실제로 앱을 쓸 때 이렇게 버튼을 누르거나 뭐 선택을 하거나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입력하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확인을 해볼게요. 텍스트 상자. 텍스트 상자를 여기 딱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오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텍스트를 입력하기 위해서 이걸 누르면 당연히 밑에 키보드가 올라옵니다. 기본 키보드 한글, 영어, 뭐 숫자 다 넣을 수 있는 키보드가 올라와요. 근데 우리가 숫자만 넣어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뭐 전화번호를 입력한다든지 아니면 계산기를 만든다든지 꼭 숫자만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를 설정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에 여기에 보면 숫자만이라고 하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숫자만을 요 클릭을 하게 되면 키보드가 어떻게 올라오냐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숫자로만 올라옵니다. 한 줄이 아니라 여러 줄로 줄바꿈을 자동으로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오른쪽 밑에 보면 여기, 여기 아까 숫자만 위에 보면 여러 줄이라고 돼 있는 게 있어요. 여러 줄을 체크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그래서 입력을 하면 텍스트가 밑으로 내려간 게 보이시나요? 어, 줄바꿈이 되죠.